되고요. 저희 어떻게 쓰는 게 좋을까요? 자, 마이크를
이걸 치울까요, 일단?
마이크를 치울까요? 네.
이거 잠깐 뒤로 놓을게요.
네.
자, 좋습니다. 자, 요것도 깔끔하게 치워주시고, 자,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배님들이 정해주세요. 저희 어떻게 할까요?
그냥 일단은 어깨 동무하고 해볼까요? 아, 이거 안 되나요? 어, 좀 그런가? <laughs> 잠깐만, 잠깐만. 모양이 별론 것 같아.
아니면 저희가 좀 뒤로 가야 더 잘 나오나요? 앞으로 가야 잘 나오나요?
알려주세요.
뒤로요? 아, 뒤로?
뒤로요? 뒤로.
아, 잠깐만, 일단 좀 각자
아, 네네네.
자, 그러면
각자 저, 하자 일단.
자유 포즈? 아, 어.
아니, 뭐 정면, 왼쪽,
아, 좋아요.
아, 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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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오른쪽 하고 그 다음에 자유, 그 다음에 뭐 프리스타일 뭐 다.
자, 일단은 그렇다면 왼쪽.
왼쪽,
왼쪽. 자, 오른쪽.
오른쪽.
더. 자, 조금만 더. 자, 정면 볼게요.
이 층, 이 층도.
자, 이제 자유 포즈 갈까요?
네, 자유 포즈.
좋아요. 자유 포즈. 그럼 이렇게.
자유 포즈 한 명씩 할까요?
네?
한 명씩 저부터 하겠습니다.
아, 오, 와.
야. 와.
좋은데요?
저희 다 같이 모여서.
우리 우리 다 같이 할까요? 아, 아, 형만 혼자 하고.
저희 저희 다 같이 할까요?
네. 이제 다 같이 하시죠.
예. 아니, 좀 조금만 뒤로 갈게요. 조금만 뒤로.
아, 좀 뒤로, 좀 뒤로.
뒤로. 자, 좋습니다. 으이차.
고마워 얘들아.
이것도 조금 왼쪽 한번 볼게요. 왼쪽, 살짝 왼쪽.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른쪽. 정면.
됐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로써 포토타임은 끝났습니다.
근데 왜, 왜 내가 창피하지?
아쉽다. 아니야 아니야, 그거 좋은 거야.
오히려 스페셜하죠.
아, 그런가요?
오히려 스페셜해요.
오히려 진짜 기회야 기회.
네, 알겠습니다. 저희 이제 들어갈까요? 그럼?
자, 배우.